시장이 보는 눈을 키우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그 유지웅 이베스트투자증권 수석연구원 나와 계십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미국의 신차 판매량이 연간 한 1,700만 대라고 하던데요.
아, 네, 예, 맞습니다.
네, 미국의 인구가 한 3억 3천만 명 정도 되니까 경제활동 참가율 보면 한 2억 명 좀 안 되게 신차를 구매하는 것인데 최근 또 발빠르게 전기차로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전반적인 상황하고 오늘의 top pick까지 한번 연결해서 말씀 주시죠.
네. 일단은 이제 지금 3분기에는 사실 자동차 업체들이 많은 이제 공급 차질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현대차도 있었지만 사실 말씀하신 미국 시장에서 미국 업체들이 3분기 GM이나 이제 포드 이런 업체들이 생산 차질이 상대적으로 좀 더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3분기 실적만 놓고 봤을 때는 현대기아가 이제 상대적으로 좀 나은 이제 생산량을 이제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따라서 실적도 상대적으로 대부분의 이제 글로벌 피어들 대비해서 좀 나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Top pick 종목까지 제시해 주실까요?
Top pick은 지금 이제 기아차, 이제 기아랑 이제 만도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만도까지. 자, 그러면 전기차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전환 움직임이 좀 속도가 나고 있는데 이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지금 속도전이 더 가팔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시장을 세 가지 정도 제 자동차 시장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현대기아차 그룹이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이제 미국 시장이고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앞으로 이제 전기차 사업을 어떻게 이제 늘려나갈 것인지가 이제 가장 이제 주가에 있어서 좀 중요한 그런 요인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미국 업체랑 이제 일본 업체들까지 이제 다 합쳐보면은 사실 마켓 쉐어가 한 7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앞으로는 이제 이 전기차로 전환이 되면서 이런 시장 점유율, 이런 구도가 좀 변경이 될 거고요. 여기서 현대기아가 최근에 이제 올라온 마켓 쉐어를 좀 꾸준히 유지해 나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전략이 필요한데, 여기서는 이제 전기차를 현지화를 해야 하는 그런 플랜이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현대차가 앞으로 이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전기차 판매를 이제 늘려나갈지에 대한 이제 강력한 트리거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촉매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전기차 그러면 핵심 부품이 아무래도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최근 내재화 이슈도 접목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우리나라의 완성차 또한 배터리 부품 관련해서 어떤 타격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배터리의 이제 소재 중에서 한 가지만 이제 바뀌더라도 사실 이제 해당 value chain이 크게 훼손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하이니켈 기반의 양극재 소재 등을 이제 공급을 하는 업체들이 많이 이제 포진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 LFP 기반으로 이 소재를 교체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기업 가치 상승에 있어서는 사실 이제 좀 중립적이거나 좀 더 그것보다 좀 안 좋은 그런 영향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그다음 이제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배터리에 대한 이제 exposure가 없었던 상황에서 자동차 업체가 배터리를 내재화를 하게 되면은요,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 팩이나 아니면 전력 전달 장치나 이런 것들이 그 이제 새롭게 부품 업체들의 이제 매출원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품 업체들 입장에서는 좀 큰 매출원이 이제 증가하게 되는 그런 이제 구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발표되는 실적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적 전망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비롯해서 지금이 매수 기회인지도 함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한 두 달 정도 전보다 시장 컨센서스가 조금 내려온 것 같습니다. 3분기 실적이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7조 원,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1.3조 원 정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 컨센서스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우려 대비해서는 10월, 11월, 나아가서 12월까지 생산 흐름이 조금 예상보다 긍정적으로 전개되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다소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막상 이제 주가의 움직임은 조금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실적이 미미하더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긍정적일 수 있다. 그럼 지금도 매수 기회라고 보시나요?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적절한 타이밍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크게 이제 특근 여부에 따라서 생산량이 좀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EGMP 등 전기차 생산 계획이 좀 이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전략을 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지막으로 질문 있으십니까?
네. 아니요, 됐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베스트투자증권 차하면 그 유지웅 연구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